안녕하세요. 미묘퀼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크리스마스뿐만 아니라 사계절 내내 집에 두어도 좋을 크리스마스 트리 인형을 만들어 볼 거예요. 저처럼 두 가지 색으로 교차해서 배색해도 괜찮지만 열두 개의 면을 전부 다른 색상으로 배색하셔도 자기만의 좀 특별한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 수 있으니까요. 창의력을 발휘해서 나만의 특별한 트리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들어가시면 제 블로그 링크가 있으니까요. 링크에 들어가셔서 도안 다운로드 받아주시고요. 원하는 사이즈의 트리를 템플릿으로 만드시거나 박스에 붙여서 가위로 오려서 템플릿을 만들어주세요. 출력물 하단에는 크리스마스 트리를 직접 설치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너먼트 도안도 넣어뒀으니까요. 한번 만들어 보세요. 제가 먼저 크리스마스 트리를 한번 만들다가 그 트리를 재단할 때 너무 번거로운 면이 있어서 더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재단법을 다르게 한번 다시 촬영해봤어요. 재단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미싱을 사용할 건데요. 미싱이 없다고 해서 못하는 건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음, 직서 방향으로 길게 재단을 해주셔야 되고요. 저처럼 두 가지 색으로 배색하는 경우 도안에 있는 큰 트리는 길이 구십육 센티미터, 폭 팔 센티미터 길이로 두 장 재단해 주시고요. 작은 트리는 길이 팔십사 센티미터, 폭 칠 센티미터로 각각 두 장씩 재단해 주세요. 트리의 구조가 정말 독특하죠? 오징어 인형 세 마리를 솜을 넣기 전에 가운데를 쭉 붙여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일 꼭대기 쪽 뾰족한 부분이 특히나 이제 너무 안 이쁘게 나오면 뾰족한 트리 모양을 만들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시접을 좀 평소에 퀼트 할 때보다 작게 해줄 필요가 있어요. 길게 재단한 두 장의 천을 시침핀으로 고정하고 미싱으로 박아주시거나 홈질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다림질로 시접을 정리해줍니다. 이때 천이 어두운 쪽으로 시접을 넘겨주시는 게 좋아요.
제가 이 크리스마스 트리를 처음에 만들 때 그 방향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하고 재단을 할 때마다 엄청나게 실수를 했던 것 같아요. 이번에도 여지없이 한 가지 실수가 나왔어요. 지금 천을 보면 반을 나누어서 접어서 그냥 트리 모양으로 그림을 그려줬잖아요. 저렇게 하시면 안 되고 지금 길게 연결된 천을 반을 뚝 잘라주세요. 그런 다음에 천이 다른 색깔이 서로 교차되게 천을 겹쳐주시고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 트리를 세 개 그려주시는 거예요. 제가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을 대신해서 미리 실수를 했으니까요. 또 실수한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숨기지 않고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셔서 저처럼 실수하지 마시고 한 번에 재단 끝마치셔서 바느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천구멍 양쪽에 대박음질을 하고 홈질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창구멍은 출력물에도 표시해 뒀으니까요. 내가 창구멍을 어느 정도 길이로 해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참고해 주세요. 보시면은 트리 맨 꼭대기 제일 솟구쳐 오른 부분이 천이 가장 많이 뭉쳐져 있는 부분이에요. 이때는 홈질로 연결하기가 쉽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요. 박음질로 연결을 해주세요. 크리스마스 트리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 바로 이 시접을 정리해주는 부분이에요. 시접을 정리하실 때는 이 바깥으로 튀어나온 곡선은 크게 문제가 없는데 안쪽으로 움푹 패인 곳이 문제예요. 저것을 저렇게 가위집으로 잘라줘야 되는데요. 최대한 깊게 잘라줘야지 잘 뒤집혀요. 하지만 그렇다고 너무 깊숙하게 잘라주면 얘가 터져버리거든요. 특히나 제가 이거 전에 작업했던 약간 마소재 같은 느낌? 얼기설기 약간 밀도가 적은 천은 저렇게 가위집을 깊숙이 넣었을 때 터지는 현상이 발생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천에 따라서 가위집을 넣어주는 깊이를 조금 달리 해줘야 할 것 같아요.
모양이 잘 나오게 뒤집어줘야 돼요. 손끝으로 저렇게 한번 밀어주고 이제 뾰족해야 할 부분이 있다면 좀 모서리가 있는 젓가락 같은 걸로 안쪽으로 살살 밀어서 테두리를 정리를 해주세요. 제가 사용하는 저 문구용 가위는 끝이 뾰족하지 않아서 저렇게 사용하기도 되는데 재단 가위 중에 뾰족한 거 있거든요. 그런 거는 저렇게 사용하시면 조금 위험해요. 저 때서야 실수한 걸 알아서 한 장을 다시 만들어줘야 됐어요. 이제 연결을 해줄 건데요. 가운데 중심선을 맞춰서 저렇게 집게 같은 걸로 고정을 해주고 홈질로 앞뒤로 왔다 갔다 바느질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트리의 제일 꼭대기 부분은 천이 많이 겹쳐져 있기 때문에 더욱더 여러 번 왔다 갔다 바느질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솜을 넣어 볼 건데요. 겸자가 없으시면 저처럼 약국에서 파는 핀셋을 이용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핀셋을 이용해서 솜을 너무 많이씩 말고 조금씩 조금씩 넣어서 트리 깊숙한 끝까지, 모서리 끝까지 채워 넣어주세요. 근데 솜을 넣으실 때 너무 빵빵하게 넣으시면 안 돼요. 얘는 여섯 개의 면에 솜을 채워야 하기 때문에 골고루 이제 같은 두께로 넣어주셔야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솜을 어느 정도 넣었으면 입구 쪽을 시침핀으로 막고 여섯 개의 면을 솜을 다 넣어가면서 나중에 이제 균형 있게 솜이 채워졌다 싶을 때 창구멍으로 막아주면서 이제 솜을 추가하거나 빼거나 해주시는 게 더 좋아요. 솜 넣는 게 생각보다 쉽진 않겠지만 한번 모양을 잘 만들어서 넣어보시고요. 솜이 이제 여섯 개의 면에 충분히 골고루 들어갔다면 창구멍을 막아주시면 작품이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제 취향에 따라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심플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구슬 같은 거 다는 것보다 지금 이런 단순한 느낌이 좋아서 놔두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주변에서 구슬을 달아야 한다는 의견이 참 많아요. 그래서 다는 영상도 좀 찍어봤는데요. 구슬은 제가 사용하는 이런 시드 비즈보다는 조금 더 큰 비즈를 사용해서 군데군데 포인트가 되게 달아주시면 예쁠 것 같아요. 오늘은 비즈를 다는 모습으로 영상 마무리할게요. 예쁜 크리스마스 트리 만드셔서 올해 크리스마스 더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